자, 전복 손질입니다. 자, 전복은 이렇게 솔로 비벼서 이 부분, 이런 모양이, 이런 모양이 잡혀야 싱싱하고 좋은 겁니다. 자, 이런 모양이 잡혀야 좋은 겁니다. 자, 이게 원래 깜, 검정색인데요. 이 부분이 전부 다 검정색인데, 자, 제가 지금 솔로 한번 문질렀기 때문에 자, 하얗게 변했습니다. 자, 자, 하얗게 변했죠. 원래 이렇게 까맣게 요런, 요런 진한 색으로 이렇게 검정색으로 다 돼 있기 때문에 싱싱한 전복은 검정색이다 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모양은 요런 모양으로. 자, 요거를 이렇게 솔로 문지르시면 자, 하얗게 되죠. 자, 이렇게. 자, 이거 제가 솔로 한 번씩 문질러 놓은 거기 때문에 자, 자, 전복은 자, 암, 암수가 있습니다. 암수. 자, 암, 암전복, 숫전복. 자, 숫치, 암치 뭐 이렇게 부르는데, 자, 내장 색깔로 구분을 합니다. 뭐 이제 뭐 다른 방법으로도 볼 수 있는 방법도 있겠지만, 보통 이제 땄을 때 내장 색깔로 구분을 합니다. 자, 한번, 자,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각진 부분이고 여긴 각이 없는 부분이에요. 자, 여기는 각이 이렇게 두껍고 여기 각이 졌습니다. 여기는 반 돌리면은 각이 안 졌습니다. 내장이 요 부분에 요 부분에 요 각진 부분 뒤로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평평한 쪽으로서 평평한 쪽에서 수저로 찔러 줍니다. 자, 이렇게 수저로 꼭 눌러서 찔러 주면, 자, 이렇게 떨어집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떨어지죠? 자, 이렇게 이렇게 떨어집니다. 자, 이렇게 굳이 굳이 이 관자, 이 지금 관자살, 이 전복살에서 내장 붙여갖고 떼실 필요가 없어요. 어차피 떼실 때 따로 써야 되기 때문에, 자, 우선은 먼저 이렇게 띄, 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관자살만. 자, 띄어내셨고, 자, 또 찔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를 또 찔러요. 다 할 수 있습니다. 쉽습니다. 의외로 손질이 쉬워요. 어렵다고 생각하시는데 해보지 않으셨기 때문에 어렵게 느껴지실 겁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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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떨어졌습니다. 내장이. 내장이 이게 내장입니다.
자, 보시면, 자, 내장, 자, 내장 요 색깔, 요 색깔 있죠. 요 색깔하고, 자, 두 번째 전복. 자, 내장 요 색깔 틀리죠. 자, 자, 이거는, 자, 황, 자, 무슨 색이랄까? 이게, 어, 보라색이고, 이거는 황색, 황색. 요게 암, 요게 숫놈이고, 요게 암놈입니다. 이 전복은 요걸로 비교를 하시면 되고요. 자, 요게 숫놈, 요게 암놈. 자, 암치, 수치 이렇게 부릅니다. 자, 이렇게 붙어있는 전복 내장은, 자, 여기 손, 손 여기다가 넣고 이렇게 돌리시면, 자, 전복 내장이 떨어집니다. 자, 보셨죠? 이렇게 띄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띄시면 돼요. 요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전복을, 이 관자살하고 전복 내장을 따로 띈 겁니다. 껍데기에 붙어 있을 때 내장이, 자, 손, 손가락으로 이렇게 넣고 돌리시면, 자, 내장이 떨어집니다. 암치, 아까 색 보셨죠? 요게 수치. 자, 요게 요런 색깔이 숫놈, 암놈. 자, 맛이 좀 틀릴 수도 있겠죠. 물론 남자, 여자. 자, 이게 암놈, 숫놈. 자, 맛이 조금 틀릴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어떤 맛인지는 구분을 해보지 않았어요, 저도. 자, 이렇게 붙어 있으면 칼로 이렇게 붙어 있으면 이렇게 띄다가 내장이 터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붙어 있을 때는, 자, 최대한 터지지 않게, 자, 칼로, 자, 이렇게 오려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요 부분이 모래주머니입니다. 모래주머니. 이렇게 딱 보면은 여기 색깔, 여기 색깔 틀리죠? 요 부분이 모래주머니. 자, 요 부분을 잘라내 줍니다. 자, 요거를 잘라내고, 자, 이렇게 보시면 요 부분 있죠? 요 색깔 좀 틀려요. 이렇게 잘라내 주시고, 자, 이거 암놈, 자, 숫놈인데 색깔 틀리죠? 자, 요 부분 또 잘라내요. 이게 모래주머니이기 때문에 잘라내 주시면 됩니다. 자, 요, 요 부분 때문에, 자, 비릴 수도 있고, 자, 모래주머니이기 때문에 약간 이제 안 좋게 질겅질겅 씹히는 것도 있을 수 있고, 자, 이렇게 빼내 주시면 되고요. 자, 그럼 버려주시고, 자, 껍데기 버려주시고, 자, 관자살 여기 주, 이 부분에, 자, 요, 이 부분 요거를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빼주시고, 자, 이게 지금 전복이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자, 지금 입이 상당히 자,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이게 입입니다. 입. 요 부분이 입입니다. 보이시죠? 자, 하얗게 나온 부분. 요 하얗게 나온 부분이 입이기 때문에 자, 요 부분을 자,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자, 입에 붙어 있는 빨대, 요 빨대인데 요게 얘가 이제 이걸로 음식물 섭취를 하면서 자, 요걸로 이제 음식물 섭취도 하고 그러는 건데 요 빨대랑 같이 이빨을 제거를 해줍니다. 자, 이렇게 그냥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. 쉬워요. 자, 이렇게 했다. 그럼 요, 요 위에 있는 부분, 요 부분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다 나옵니다. 자, 상당히 쉽습니다. 자, 물로 한번 헹궈서 자, 소 전복 손질이 다 끝났습니다.